오늘은 회룡사 왔습니다. 산에서 계곡을 찾으러 고고고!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엄청 파랗고 예쁘고 저라면 진짜 들어갈 수 있다면 들어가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인지 몰라가지고 일단 안 돼요, 들어가면. 근데 여러분들 여기 호수가 정말 깨끗해요.
호수가 아니라 계곡, 계곡.
연못, 계곡 너무 예쁘네요. 정말 화려하고요. 저희 동네가 아는 사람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한번 와보세요. 지금 여름이니까 지금 당장 와야 돼요. 겨울에 오면 얼어가지고 못 봐요. 이렇게 멋있는 환경을. 그리고요, 여기 오고 싶은 사람은 동네로 와가지고 회룡역을 오시면 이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계곡이 있습니다. 못 내려갈 것 같고요. 일단 찾기 성공한 것 같은데 여길 내려가지 못하고요. 강이 참 시원해 보입니다. 여기 물이 내려오고 있는데 여기 계곡 보고 계곡 출입 금지 여기 써있는 것처럼 가면 안 돼요.
위험하니까 이쪽 나와야 될 것 같네.
지금 물고기 보이시나요? 물고기가 있는데요. 보이는 사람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줄 알았죠? 속은 겁니다, 저한테. 여기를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가 회룡사예요. 진정한. 오세요, 오세요. 드디어 이렇게 멋있는 환경을 볼 수가 있는데 쓰레기 뭐야. 우와, 엄청 벚꽃 떨어졌고 물고기들도 많네요. 이쪽도 물도 있어요. 여기 지금 물 있습니다.
네, 지금 건너고 있습니다. 자꾸 저절로 끊겨요. 방금도 끊겼습니다. 네, 지금 여기에 뭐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뭔지 모르겠거든요.
어.
네, 이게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런 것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 있어요. 이렇게 작품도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이런 집이나 이런 거랑, 근데 이걸 다 대나무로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따라오세요. 아빠 고양이 왔다고! 저기 고양이 왔습니다. 고양이. 여러분들 고양이입니다. 고양이도 보고 가세요. 여러분들. 그럼 저는 이제 찍을 게 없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것밖에 안 보여줍니다. 이거 보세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대나무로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 씨. 물튀길까봐 무섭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안녕!